칠 일 마감 뉴스입니다. 칠 일 상하이 종합지수는 영 점 칠일 퍼센트 상승한 삼천오백칠십육 점 이 포인트로, 선전성분지수는 일 점 일일 퍼센트 상승한 만 오천삼백오십육 점 사 포인트로 장을 마감했습니다. 원자재 공급 부족에 이어 예상보다 많은 당국의 코발트 비축 물량에 코발트 가격이 급등하면서 관련주에 상당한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공급 부족에 최근 중국 코발트 상품 전반이 오름세를 나타냈으며 우시 지역의 코발트 가격이 톤당 일 점 육오만 위안 상승한 삼십일 점 이만 위안을 기록했습니다. 일각에서는 해당 지역의 코발트 가격이 올해 안에 톤당 사십만 위안을 돌파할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코발트 가격 급등에 산업 관련주의 매출이 대폭 확대될 것으로 기대돼 이날 성등광업, 화우코발트 등 코발트 선두 기업이 강세를 보였습니다. 천재 리튬이 대주주의 대규모 지분 매도 소식에도 이날 상승 제한폭에 도달해 화두에 올랐습니다. 칠 일 동사가 발표한 공시에 따르면 대주주 및 관련 회사가 지분 매도에 나서 최대 사 퍼센트의 지분을 블록딜, 집중호가 방식을 통해 매도할 것이라 밝혔습니다. 앞서 채무 디폴트 우려가 발생했던 동사가 대주주 지분 매도 계획을 공개해 주가 하락 리스크로 인지되기 충분한 상황임에도 리튬 배터리 업계의 호황에 따른 실적 개선 기대감이 채무 디폴트 문제를 해소할 가능성이 높다는 점이 이날 동사의 주가 상승을 이끌었습니다. 현재 중국 신에너지 자동차 업계가 역대급 호황을 맞이할 가능성이 높아 리튬 수요가 급등할 수 있다는 전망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금일 중국 증시에서는 전반적으로 이익 실현 움직임이 짙게 형성된 모습이었습니다. 기술, 인프라, 소비재 등 대다수의 업종에서 이익 실현 움직임이 강하게 나왔지만 대형주, 백마주의 강세가 증시의 상승을 주도했습니다. 이중 귀주모태주, 해천미업, 웨이얼 반도체 등 다수의 백마주가 급등하면서 주가가 신고점을 경신해 화제가 됐습니다. 이외에도 석탄이나 철강, 비철금속 등 다운스트림 업황 개선에 따른 수요 증가, 가격 상승 기대감이 형성된 자원 산업재 업종도 크게 올랐습니다. 지난밤 열린 중국인민은행의 부처 공작회의에서는 통화정책 급변 우려를 다시 한번 해소했습니다. 지난밤 뉴욕 증권거래소가 삼 대 중국 통신운영사 차이나모바일, 차이나유니콤, 차이나텔레콤에 대한 상장 폐지를 결정하면서 미중 갈등 문제는 다시금 시장 내 불확실성으로 급부상했습니다.